이런 데 나오면 재밌는 사람이라 이거.
아, 그래?
자, 우리 보통 이렇게 눕혀졌잖아요.
응.
왜 그러냐면은 요도 요렇게 되거든.
역필은. 음.
요 각도 딱 따지면 45도거든. 정사각형이요. 그러니까 벌써 요 잡는다고. 그럼 이건 당나라 때부터 나와.
음.
당나라의 한자가 요렇게 됐잖아. 그지? 뒷부분도 요렇게 됐거든. 45도, 45도.
아. 그것도 이래.
예. 전선은 어떻게 돼요? 둥글잖아요, 이렇게. 근데 이걸 조금 더 이래가, 조금 이래가 뻗지만은 누이 머리 같이 돼갖고, 누이 머리.
아, 어.
누이가 밭이야 말이지 또.
왜 말이야?
몸이 좋대, 자무 봐요. 볶아 먹으면 몸 좋아.
척하고 싶을까?
나는 어릴 때 누이 뽕 따갖고 미고 했어.
잠깐. 그렇지, 그래. 누이 안 먹는 사람 어디
짐실에.
근데 피부가 이렇게밖에 안 돼.
있노?
이게 얼마 부드러운데요.
산삼은 많이 부가 그렇다, 쌤.
예? 짐실이라 하거든. 각 지역마다 잠실, 서울엔 잠실이 여기다.
맞아, 잠시.
요 비슷한 거 짐실 있지야.
이화 짐실 있어요.
어.
그거 다 누이 키웠던 자리야.
아.
동네 이름이. 동네 마을 전체가 누이 키우는 거야.
그래, 이어 달성군에 뽕나무가 많더라.
예. 요 누이 머리 모양 같이 닮은 걸 전수 모양 요러거나, 그 다음 또 예수도 이렇거든.
응.
근데 요 예수는 틀리잖아요.
음.
요런 게 다 그런 기라. 근데 유난히 같은 건 나오면 안 되는데 각진 게 많아. 이 글씨에서는. 그래도 직각보다는 조금 이렇게 깎여 있지요. 예? 직각이지, 요거는. 요 직각으로 되는데 홈 좀 파였고, 요 좀 깎이고, 이렇게 된 각도는 안 나와. 예서 시기까지. 그리고 저 시기 또 딱 직각이나 요래 된 것도 섞이고 막 이러거든. 개수로 이렇게 딱 된 건 우야다가 한 개씩 나와. 그럼 언제부터 이래야 되냐 하면은 당나라 때 이세민에 의해 갖고 과거제도를 시행합니다. 문자 정비, 구양순을 통해서 문자 정비를 딱 하면서 모든 것을 45도로 맞춰라. 진시황은 둥근 거를 전부 다 각으로 만들어라 이러거든. 문자 정비를 해. 그 둥근 거는 뭐라 했어요? 태양이 있었다 이거. 태양. 그죠? 이걸 네모로 만들어라 하는데
음.
이렇게요.
음. 어? 음.
요건 또 있고 또 뭐 요런만 더 알란가? 하나, 둘, 셋. 삼조고. 고구려 때는 삼조고 이랬잖아요.
새겼다.
예? 깃발에 이거 나가거든. 진시황 이전에 이랬거든, 태양. 또 어떤 건 또 빠마 해갖고, 고구려.
음.
태양이 발산되는 모양을 이렇게 해놨잖아.
그렇지.
이거 다 지우고 좀 말 좀 들어라. 이게 줄 맞춰갖고 쫙 길이 똑같이 맞춰라 이런 거라. 진시황은. 이 납작한 놈도 있고 이런데 길 똑같이 해. 아니 이래 옵니다. 태양이 둥근데 어떻게 네모를 합니까? 시끄럽다. <laughs> 생매장 시키고. 예? 옛날 고전책에 어디 그래 돼 있습니까? 하고 그 책하고 태양 분서경유를 해가면서 문자 정비를 해놓은 거라.
아, 야,
수많은 목숨을 바쳐갖고. 그러듯이 당태종도 이래 고치라 하길래 또 이렇게 또 이런 거 섞어가 막 쓰는 기라. 안 되겠다. 과거 제도에 이래 쓰는 놈 떠잡아. 무조건 45도. 예?
어,
그렇게 통일시킨 거야. 그래가 이 해서가 나오는데, 아씨, 전에 이래 놓고 이래 놓고 막 했는데, 자유롭게 막 썼는데, 한숙보이도 그랬어요.
이렇게, 그렇지.
절에 3년간 공부를 해가 먼저 얘가 삐딱삐딱 해봐. 컸다가 작았다가 음량에 맞춰서 다 썼는데, 엄마가 불 꺼놓고 떡쓰리가 써놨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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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엄마 쫙 썼는데, 한숙보이 컸다 적었다 지멋대로거든, 글자가. 다시 가보라. 엄마가 공부 조금만 했으면 안 그래 새끼인데, 예?
음. <laughs> 맞아.
바르게 살아라 하는 그걸 기준 관점으로 어머니가 키우다 보니까 글자를 똑같이 쓰는 거로 만들어보니까 컴퓨터화 시켜버리는 게라, 한숙보이를.
음, 음,
그러니까 한숙보이가 지금에는 유명하지가 않는 게라. 우리가 배울 때는 컴퓨터가 없는 시기에서는 한숙보이를 닮아라 하고 이래 배웠는데, 지금 개인 플레이에 자유국가의 개성을 중요시 여긴 시기에서는 한숙보이 닮았다 하면 그거는 뭐 이름도 안 나.
세계는 유명한. 그렇지. 맞아요, 맞아요. 음,
그냥 밥 굶어 죽어요. 아니면 한숙보이보다 더 잘 썼거든지. 지금 그림도 그렇지요. 복숭아나 자두나 분까지 그려갖고, 와, 그거 진짜 따먹고 싶을 정도로 그리 그려보면 다리가 비싸. 근데 어중간하게 색깔 조금 덜 익은 것 같이 나오고 이래 보면, 예, 저 무무도 맛없겠다.
<laughs>
우리는 복숭아나 이런 거, 색깔 딱 보면 저거 맛있다 알아.
그래.
내가 농사를 많이 지어봐갖고.
색깔도 쉽게
내가 사준 거 무무 꿀다.
공사 쉽게 좋지.
이제 이렇게 시대 순으로 발전돼 가는데, 그 다음부터 자꾸 이렇게 노는 거라. 그러면서 사방팔방을 붓을 사용하는 방법을 잊어버리게 되죠. 그러다 다시 18세기에 추사 김정희가 중국 유학 갔다 와서 이런 걸 받는 거예요. 그전에 전부 해서 1세계, 행서 해서 1세계 우리나라 것이었는데, 전예서를 딱 금석학을 보고 배워와갖고, 이거 아니다. 금석학을 해야 된다 하고 제자들 확 가르쳐가 우리 동국진체를 정립을 해놨는데, 또 일제가 시대가 되면서요, 일본은 글씨 또 쓰게 되네.
<laughs> 맞아, 참.
그러면서 다시 또 예쁘장하게 가버렸어요. 그 말 안 들어. 국전시대에.
이래 또 자유롭게 쓰면 또 떨자뿐해.
음,
그러니까 심사위원을 일본 놈 앞잡이를 딱 앉혀놔 보니까 그 합격하려고 하면 그거 맞춰야 되니까 그거 다 서울대 교수 앉혀버리고 여기 우리 건 퇴보해버리고 다시 일본식의 교육이 돼서 너만 쭉쭉 끊는 이런 걸로 가버리고 손기능은 떨어지고, 예, 머리 두뇌 또 나빠지고 이게 이제 문화 말살 정책의 시조인데 그거는 이제 사람들이 모르는 것 같아.
음, 끄고, 음, 음,
아, 그래서 옛날 어릴 때 학교 다닐 때 가방 들고 다녔지. 중고등학교 때 도시락 두 개 이어갖고 이쭉 벌어지는 일본 가방, 예?
그렇지.
빵빵하게가 팔 이리 들고 다녔지.
음, 맞아, 남자들.
이래가 3년, 6년을 들고 다니고 있어. 허리 다 돌아가 있어. 나 그래 지금 허리 아파.
<laughs>
공부도 안 한 게 도시락은 두 개 다니거든.
밥만 까먹고.
그 전에 어른들은 이랬어요. 보재기 매가 다녔거든.
맞아.
그러니까 건강해. 근데 요즘 애들 딱 매는 가방 매.
맞아. 어깨 맞아. 그러니까 앉아서 들어.
괜찮아. 근데 요거 때문에 다 배웠어. 인터넷 때문에.
그 말도 맞네.
그러니까 그게 나라의 국민의 건강성을 요런 거 하나에서.
들어보니. 맞네.
그러니까 우리 때 어떻게 했어요? 칠판 적어서 설명하는데 배울 때 야 연필 잡고 연필 잡고 똑바로 앉아라.
음, 땡기고, 예.
의자 바닥 당겨 앉아라. 다 해서 중심에. 근데 글 쓰면 어떻게 돼요? 노트 딱 까마 요래 앉는다.
야, 이따 가야 돼.
예, 요래가 <laughs> 딱 나오지 내 자세. 난 요래 했거든. 딴 분들도 그래 했을 거라.
난 지금도 약간 그런 것 같더라.
왜 그러냐?
글을 쓰는데도 내 몸이 약간 진짜.
연필 심이 안 보이는 걸 왜 알아? 이래 했겠네.
예, 맞아요.
그럼 보고 써야 되는데 요래 쓰는 기라. 요쯤 해놨겠네. 그죠? 이 뭐 큰 것에 쓰면 이거 잡아라 하고 우리 다 배웠을까 이거. 그럼 둘째. 이래 배우는 사람들 붙도 이래 잡아요. 이래 잡았어요.
응, 맞아요.
그러니까 자세가 안 좋아지고 목 아파지고 눈 나빠지고 두통 생기고 이런 거라.
내가 그런 것 같아. 목줄기도 아프고, 응.
서예를 잘 배우는 사람은 100살까지 거뜬하게 살아요. 오늘 또 내 점심 먹은 사람이 노인복지관에 90살 된 분인데 내 밥 사줬거든.
쌤 100살까지 살겠다.
그 기운을 받았다 이거.
쌤 그래 오래 살아야 돼.
야, 다 글 쓰는 사람 자세 잘 잡으면 오래 살고, 근데 자세 잘못 잡으면 다 허리 디스크야, 목 디스크야, 더 일찍 돌아갔어요.
그래 저렇더라.
요게 중요한 거라.
나는 진짜 뭘 그렇더라. 쌤 말할 그런 일리는 있다 진짜로.
글씨 잘 쓰려고 오래 사셔야 돼요.
그건 맞아요. 나 지금도 그런 것 같은데.
서력이 오래되고 빨리 이런 걸 깨달으면은 건강도 해주고 글씨도 잘 쓰지고, 자세 나빠지고 하면 오래 못 살고 비비비 거리다가 재미도 못 보고.
자세 잡는 것부터 연습해야 돼요.
예, 그렇죠.
음.
다가요? 그만만 하다 가면 되지 뭐. 자, 요런 걸 갖고 우리는 순필이라고 합니다. 순필.
순필. 예, 나는 지금 배웠다. 쌤한테.
순자야,
예, 진짜.
내 주대로 이거 배운다.
순필.
봐봐, 똑같아. 순필, 역필 배운다.
예? 순하게 생기는 필이다. 순수한 방향으로 가는 붓이다. 이렇게 되죠. 오늘 할 거는
역필.
역필이야. 이거 뭐 끄면 된다. 이거. 아, 이거 또 해야지. 이거 덜 올라갔네. <laughs> 그죠? 신이 나쁘면은 올라갈 수도 있고 덜 내려갈 수도 있고 이래. 그래가 왕희지가 중요한 거는 한자 먹고 운치 있게 흥이 났을 때 쓰는 걸 최고로 쳤다. 글씨 좀 틀린 거로 갖고는 안 따지는데 지금 우리 한자도 안 하고 서예 문화가 뒤처지고 이러다 보니까 그 흥은 없어져 보고 아까 당나라 때까지 법으로 정해놓은 건 지켜야 된다.
그래. 없어졌다, 이제. 맞아, 일절 없지.
그게 공모전이에요. 근데 작가들은 이제 하면 이제 이렇게 막 해도 관계없는 게 떨어질 일이 없으니까. 시험 칠 때 순서는 요거다 정해놨는데 그대로 안 하면 떨어지는 거죠. 근데 시험이 끝났잖아. 이거 안 하잖아. 그때는 순서는 내 마음대로 써도 관계없다. 이거예요. 종이 한 장 깔아놓고 내 마음대로 쓰는데 네가 와. 예. 자, 그럼 역필을 하는데요. 요렇게만 놨는 글씨를 이제 반대로 놔.
이렇게.
예, 요 각도로 놨는데 순필은 요래 당겨보면 어떻게 되겠어요? 이게 순필이거든. 보통 이렇게 당기게 돼. 눌러보면. 그런데 절대 누르는 게 아니고 눕기만 해 누워. 뒤에는 안 눌리겠어요.
네.
여기에서 붓끝을 움직여. 이렇게.
투들투들.
대공이 이리 가는 거다.
안쪽으로 해가지고
어, 그래.
그렇지?
이렇게
안으로.
저래.
그러면 요거 그대로 들면 어떻게 되겠어요? 그 위에 모가지가 시작입니다.
아, 그거?
예. 당랑권. 무술의 당랑권이지요.
그런 건 모르겠다. 요새 장난감 있는지 뭐 있는지.
아, 무협지 안 봤구나.
사마귀 그
예.
나 그런 건 모르겠다.
사막이 여기 탁 칼, 낫으로 탁 끊는 법인데. 그 왕희지의 스승은 오리거든. 오리.
뭐야?
예?
왜 오린데?
오리 보고 터득 계십니까?
아,
오리하고 글자 5천자 쓰는 거 바꿔요.
어머.
그 정도로 오리를 굉장히 사랑했어. 그게 우리 동양화 풍경화에 볼 때 호수에 오리가 딱 놀고 있는데 정제에서 영감이 그 탁 쳐다보고 있는 거는 왕희지가 오리를 쳐다보고 있는 그림을 그려놓은 겁니다. 예, 그런 그림 중국 그림이나 이런 데 보면 나올 거다. 곧 저기 진품명품인데 그런 거 나오면 아, 지금 왕희지구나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오리 딱 나오는데 보고 있잖아.
아, 그거에?
예. 왕희지가 서에 터득하는 그림을 표현한 거야.
음,
오리가 그렇게 모가지 이렇게 크다, 여기가 이렇게 가거든. 타조나 이게요. 그리고 서해 필법 우리 이랬었는데 방금 얘기 이랬었는데 요래 딱 쓰는 걸 터득하고 글자가 원활히 돌아갔다는 거야. 예?
음.
이게 이랬으면 무슨 눌렀어.
이제 옆에 쓰는 게 이제 가야 되고.
뒷힘에 눌리갖고 이렇게 가거든.
해가지고 가고.
음,
그럼 여기가 측필이 돼. 이렇게.
예? 근데 이게 나도 안 되겠어요. 끝으로 간다. 끝으로. 그러면 톱니바퀴가 이빨 빠지듯이 툭툭툭 빠지면서 간다.
예.
점이 찍혀간다. 요래 미는 거, 요래 해갖고 끝으로 미는 거.
물론 미는 거.
그러면 양쪽 다 거칠어지는데, 추사 선생의 작품 예술을 딱 보면은 거의 다 이래 돼 있어요. 매끄러운 거 없어요. 그러니까 골필법하고 철근같이, 철근 보면 이래 톡톡톡 돼 있다 아닙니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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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정 안 되면 우리 부채 피놓고 하면 그래 나와.
아, 부채, 부채.
부채 요철이 있으니까. 예? 아니면은 밑에 발 깔아놓고, 발 세로로 이렇게 깔아놓고 옆을 끄면은 이 선이 나온다니까. 내가 그거 해가 틀어겠어. 그러다 이제 맨 땅에 또 나와. 그러니까 이제 나무에, 오래된 나무에 나이테가 있잖아요. 그걸 하면 요철이 생기잖아요. 그 위에다 하니까 주주주 나오더라고. 그래 내 대상 탄 거라. 이 선 위에 내가 고민을 하다가 이제 다른 기물을 이용했지요.
음,
근데 그 단계를 지나고 이제 평지에도 아, 이게 옆으로 이렇게 나오는구나 깨달아가는 게 가르치는 거야. 예? 다른 사람들은 몰라. 일제 때 멸종됐다가 내가 이제 개발해온 거라.
특허 내야지, 그러면.
특허 하면 동국진제 특허 내놨는데 뭐 특허래요.
정말?
아, 그것도 내놨어요, 그것도?
예. 그때 특허하는 게 없어갖고.
참, 그죠?
예.
글씨체 자체를 또 내는구나. 그것도.
아이고, 그죠?
개인전 하면 그게 특허예요. 우리는 도록으로 나와보면 그 도용해가 뺏기지요.
어, 음.
환자당 1,000만 원씩 보상해야 돼.
와.
아이고야,
남 해놨는 도록 보고 뺏기면 안 됩니다.
그래.
그걸 보고 내가 서체를 바꾸든지, 그렇게 하는 건 관계없는데 자전을 찾든지,
어, 어,
그것도 그런 사례가 있는 모양이구만.
죽어있는 자전을 찾잖아요. 그건 괜찮지. 보상해라 하는 놈이 없기 때문에. 그런데 누가 개인전 냈는 걸 도용한다.
음,
전시회 도록에 나오는 걸 도용한다. 그거는 고발해 보면 벌금 다 물어야 됩니다. 지금 특허법이 굉장합니다. 천사 이제 자신이 없었기 자꾸 따라 하는데, 죽어있는 사람 이런 책들 보고 하면 절대 특허 내라 하는 거 없어요.
그렇겠지.
근데 요 책도 복사하면 또 걸려요.
아,
그건 출판사에서 고발해버려. 근데 요 중국에서 왔기 때문에 고발하려고 하면 중국 고발해요.
그렇겠지. 이게, 아, 아, 중국.
화평 출판사로 돼 있잖아. 수입된 거라. 근데 요거를 복사해갖고 파는 놈들이 있어. 우리나라 서울에. 그 일본 책 그대로 복사해가. 그 일본에서 고발해봤다 이거.
아, 그걸.
그래 문 닫았잖아. 문 닫고 도망가봤다 이거.
아, 참, 그래, 아니,
그 이제 국제적으로 또 고발합니다.
그래, 그 척이 단정대가 안 나와, 이제. 여기에 기초책으로 해갖고, 왜, 요거 한자 넉 줄 있고, 이거 확대해놓고 밑에 일치표 해갖고, 이걸 또 까맣게 해서 하얗게 또 해놓은 게 있어. 순서까지 다 적어놓고요. 뜻을 적어놓고, 그것만 이제 우리나라 했고, 그 책 그대로 복사해갖고, 일본 글씨 되는 걸 한글로 바꿔놓은 것밖에 없어요. 그런데도 고발당했다.
저작권 있을
예, 저작권 때문에. 그러니까 이제, 이런 걸 배워갖고 내대로 이제 해야 되겠죠. 붓끝이 먼저 간다. 그게 역필입니다. 또 세로 또 이래 누워. 이때가 이래 쓰고 이래 쓰는 걸 반대로 연습하신 게 좋아. 요래 해도 되는데, 요건 어려워. 그게 요렇게, 세로는 요렇게. 무슨 끝이 먼저 갈 때 이 위로 가야 되겠지. 예?
이리 갈라가면.
이렇게. 뭐 눌리냐 하면은, 우리가 서각을 한다 할 때 망치로 이렇게 칠 거야. 예, 칠 때 이렇게 치. 그럼 붓끝이 먼저 가고, 이게 뒤에 오겠지. 근데 글씨는 어때요? 이게 뒤따라오고 이게 먼저 가거든, 항상. 그러니까 끝으로 안 쓰고 요거로 썼다는 거야. 눌러보면. 딱 누르면 이게 이리 틀리게 돼 있어. 힘이 가지만. 그럼 이리 가쁘기 때문에 이탈을 하게 되죠. 그럼 끝으로 가면 절대 이탈을 안 해. 끝으로 딱 가면은 옆으로 가는데도 이탈을 안 돼. 따닥따닥 그러지. 그 칼로 팔 때 이로 팔 가면 이로 끝으로 탁 틀리잖아.
그래, 탁, 맞아, 탁, 탁. <laughs>
예. 그 금서각이라 하는 게 뭐냐? 비석이나 나무에 파듯이 글씨를 쓰는 방법이 금서각이다. 이 말이지. 내 이론상. 예? 이제 배우셔갖고 다르게 연구를 하셔갖고, 나는 그거 아니다. 난 내더러 이거와 이걸 섞어서 일하는 게 좋겠더라. 이제는 그건 개인들의 이겠지요. 대충 이론 이해되죠?
예.
이제 실기가 다시 보세요. 끝이 문제가 가죠. 근데 들었다 반투면 또 이쪽에서
끝으로 밀고.
양쪽 다 점이 땡땡땡땡땡 찍한데 물 없지요. 진하니까 안 비지요. 됐어. 연한 거로 가면은 이게 쭉 점이 찍히는 거예요. 탕탕탕탕 속에까지 보이잖아, 연한 거는. 근데 요거는 이제 까매 놓으니까 가에 요거를 보고 아, 탱탱 점 크기가. 근데 요래 가는 사람도 있어요.
들었다 놨다요?
어.
예? 용자 그리고 하는 사람 다 이랬어.
그럼 글씨 쓰는데 쓰면 그래 써도 돼, 그러면?
그러면 여기에 균일하잖아. 아까 같은 게 나오면 안 된다 하는 게 법칙이었는데, 이거 같은 거 하나도 없잖아.
음, 음. 한도 없지, 그렇지.
예? 그 요거 역필법을 알면은 저절로 획이 같은 게 하나도 안 나와.
음, 음.
그러다 사람의 힘에 의해서 각도 요거냐, 요거냐, 요거냐 더 누분냐에 따라서 굵기가 조절되지.
이거 툭툭툭툭 하더라.
굵다고 우리 자꾸 누르거든. 누르는 것 때문에 안 되는 거야.
맞아요. 근데 그 힘이 조절 안 돼, 자꾸 눌리기를 굵어지는 게라.
그래서 글쓰는데 그 굵은 부분 있고 가는 부분인데, 요 경사 조절로 굵기 조절하는 겁니다. 예.
아이고, 저거 처음에 손 안 돌아가더라.
그래서
나도 처음에 저거 네모도 이거 배우고.